여러분 영화 너무 좋아하시죠? 여러분에게 영화적 지식을 알려드리는 찐스튜디오입니다. 이번에는 미국 영화 시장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할리우드의 탄생 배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리우드는 천구백 년대 초만 해도 남부 캘리포니아의 작은 농촌 지역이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은 지역이었지만 대신 온화한 기후와 다양한 지형이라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죠. 요즘같이 스튜디오 내에서 실내 촬영을 하는 것이 아닌 야외 촬영이 주가 되었던 옛날 영화 시장에서는 날씨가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연중 맑은 날씨와 다양한 자연 풍경을 자랑하던 할리우드의 환경은 일 년 내내 영화 촬영을 가능하게 했고, 이는 할리우드가 자연스럽게 영화 산업의 중심이 되게 하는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은 초기 영화의 영사 기기를 토마스 에디슨이 발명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천구백팔 년 토마스 에디슨은 관련 기술로 특허권을 만들어 영화 시장을 통제하려 하였고, 그의 특허권은 많은 미국의 영화 제작에 큰 장애가 되었죠. 여기에 반발한 영화 제작자들은 에디슨 회사의 특허권에서 벗어나기 위해 에디슨의 영향력이 닿지 않는 서부의 한 시골에 자리 잡아 영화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곳이 바로 할리우드였습니다. 할리우드는 이러한 특허 문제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웠으며 앞서 말한 야외 촬영에 유리한 기후적, 장소적 특성과 맞물려 영화 제작자들에게 매력적인 곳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천구백십 년대와 이십 년대에 걸쳐 할리우드는 대형 스튜디오와 대형 영화 제작 시설을 구축했습니다. 대형 스튜디오는 대규모의 영화 제작을 그리고 배급을 가능하게 했죠. 이렇게 할리우드는 시작부터 상업적으로 크게 성공을 거두었고, 이는 더 많은 투자 유치와 다양한 인재 양성, 수많은 유명인 배출이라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죠. 이러한 현상은 할리우드를 거대 영화 산업의 중심지로 발전시키는 촉매제가 되어 점차 재능 있는 영화 배우, 감독, 제작자들이 모여들게 했고, 오늘날 세계적인 영화 산업의 메카가 되었죠. 자, 어떠세요? 이번엔 할리우드가 탄생한 배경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자료를 찾다 보니 저도 잘 몰랐던 사실들이 많이 있어서 흥미로웠는데요. 다음엔 한국의 할리우드인 충무로의 탄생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어떨까요? 영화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앞으로도 영화에 관련된 많은 정보들과 영상들을 만들어갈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